갑자기 재밌는 거 생각남이라고 방제를 지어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큰일 났는데? 내가 이제 소바 피고 댓글창을 쭉 보는데 어떤 분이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딱 소개를 시켜준 거야. 행돌 vs 시청자 10명. 시청자 10명들은 다 이제 게코를 하는 겁니다. 게코. 게코들은 only, 칼, 플러스 지원봇을 씁니다. 시청자를 패겠다, 그쵸? 님들한테 분풀이를 하겠다. 다 들어와봐 한번. 야, 들어와봐. 개패줄게 진짜. 다 들어와. 야, 맵은 약간 내 생각에 스플릿 이런 맵이 좀 밸런스 맞아. 이걸로 가자고. 브리즈 같은 맵은 내가 너무 유리하고. 마지막으로 정리. 공격팀 시청자들 자동벌 on, 칼, Q skill 지원벌 무한정 쓸 수 있음. 저는 밴달 그리고 no skill 이렇게 가볼게요. 내가 만약에 1분 40초 버티면은 이기는 겁니다. 오케이? 최대한 넓은 곳 가야 돼 이거. 기다려봐. 아, 이거 여기 가는 게 맞나 근데? 잠시만, 개 무섭네. 초록머리 9명 이거. 오! <laughs> 어! 야, 나 뭐야, 무적 아니야. 잠깐만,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야! 아니, 무적이잖아. 좀 넓으면서 좁은 곳도 있는 맵. 펄 갈까 그러면? 펄? 오케이, 펄로 가자 그러면. 그럼 님들, 야, 동기부여 줄 수 있게 한 분만 뽑기 위해서 햄버거 할까? 5점 내기에 5점 내기. 만약에 제가 이기면은 뭐 없습니다 시청자분들. 무조건 시청자분들 이겨야 햄버거 한 마리 가는 거예요. 잠깐만, 이거 어디로 가지? 무조건 B로 가야지. 펄은 일단 무조건 B야. 오히려 여기 괜찮지 않을까? 이 자리? 이 자리 어떻게 잡을 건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
죽어라. 궁극기 준비 완료.
에, 개사기 자리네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클럿.
캐리! 시청자들 컷! 별거 없구만. 아, 여기가 개사기 자리네 그냥. 여기도 사기 아닐까? 잠깐만, 잠깐만. 야, 사기들이 또 생각났다.
널 위해서야.
여기 어떻게 잡을 건데? 여기 잡을 수 있나? 이거 절대 못 잡지 않을까? 좀 불안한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? 설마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내 다리를 찌르진 않겠지? 뭘 봐, 뭘 봐.
이 하찮.
아, 밑에 거 신경 쓰지 마. 잠깐만, 설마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아! 야! 야!
아니 칼이 안 맞다. 아! 야, 잠깐만! 야! 야, 나 씨! 야, 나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잠깐만! 총이 없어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시만. <laughs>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응? 10초 남았는데 어떡하나?
10초 남았습니다.
어? 칼로 한번 해봐? 자식이 말이야. 어? 야! 야! <laughs> 컷!
내가 우월해 보이나?
시청자들 컷! 와, 이거 닿긴 닿네 근데?
이제는 깨달았겠지.
아, 저 추해요. 뭐 어쩔 건데요, 저. 저 햄버거가 앞에서 제가 먹을 건데요? 네. 다른 곳을 한번 보자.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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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, 님들 기다려봐. 아니, 다른 곳 찾잖아. 아니, 다른 곳 찾았잖아. 개자식들.
절야광 달성.
내가 1점 줬다, 진짜. 난 늘 그렇듯 사기자를 찾아갈 거야.
여기까지.
잠깐만. 잠깐만, 아니, 나 저 위로 올라갈라 했는데, 아니.
절야광.
제가 어디 올라가려면 여기 올라갈라 했거든요, 여기? 여기 개사기 아니야, 딱 봐도?
이쪽이야.
그치? 아, 소재랑 써보고 싶은데, 근데. 근데 저 여기까지만 가게끔만 해주면 안 돼요? 저 여기 궁금해요, 너무. 갈 수 있을까, 여기를? 아, 이것만 알려줘. 이것만 좀 해봐. 알겠지? 나 이거 궁금해서. 아, 진짜. 아, 진짜, 진짜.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, 진짜로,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, 말하려고, 이 새끼들아!
절야광.
통을 주었어도 내 세상이야.
그렇게 한다, 이거지? 나 진짜 이제 그냥 피도 눈물도 없이 한다. 인정사정 없이. 너희 뒤졌다, 이제. 와봐. 잠시만, 다 잡자, 이거.
넌 끝이야.
<laughs> 어, 일로 와. 잠깐만, 잠깐만. 아! 잠깐만, 안 돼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솔직히 내가 봐준 거 좀 티났죠? 님들 여러분들. 여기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냥 진짜 이제 피도 눈물도 없이 할게요.
레이나 보여주자.
씨, 와봐 이제 와봐. 다 와봐. 와봐. 와봐 이 자식들아. 뭘 봐 이 자식아. 어, 잠깐만 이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잠깐만. 야! 갔는데!
내 처치.
잠깐만.
잠깐만.
절약왕.
아! 당첨 누구냐? 슛. 마인크래프트 랭커님 축하드립니다. 저한테 디스코드 아이디 좀 보내주세요. 제가 지금 적어놓게. 한 판만 더 할게요. 한 판만. 이거 안 하시는 분들 참여하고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맵 뭐 할까요, 우리? 여기 있는 분들이 햄버거를 얻으라고 하시는 거니까 뭐 할까요? 님들이 투표하세요. <clears throat> 100초. 이러면은 기다려봐. 선셋이 3표고 헤이븐이 4표. 헤이븐 4표로 헤이븐 가겠습니다. 예. 아, 근데 여기는 좀 불리하긴 하겠다, 내가.
먹게 해줘.
아, 여기 근데 진짜 어디 갈 수가 없는데? 올라갈 수 있는 데가 하나 있긴 하다. 아, 있다, 있다. 너 뒤졌다. 아니야, 님들이 그냥 A 설때 가면 끝이야. 헤븐 통해서 가면 되잖아. 야, 이거 근데 진짜 여기 개사기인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 이거 어떻게 뚫을 건데? 잠깐만! 씨, 이게 어떻게 올 건데? 여기 어떻게 올 건데? <laughs>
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4명, 4명 할만해, 할만해.
궁극기 준비 완료.
열, 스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다행이다, 진짜 다행이다.
무엇라도
와, 이거 큰일 날 뻔했네.
이쪽이야.
아, 진짜 왜? 아, 나 진짜. <laughs> 아니,
죽어.
한번 실패하면 좆된다 이제.
절약왕 달성.
아, 왜 안 올라가지지? 아, 기다려봐. 아니, 어떻게 올라가지? 기다려봐. 아니, 되는데. 아, 긴장해서 그래 이거 진짜. 아, 다시 할게요. 참. 뭐 어쩔 건데, 뭐 어쩔 건데. 해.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. 뭐해 이 자식아. 뭐해, 뭐해. 어디가 이 자식아. <laughs> 어? 야, 뭐야!
내 처치.
저 어떻게 올랐어? <laughs> 뭐해, 뭐해요? 뭐해? 아주 귀여워 그냥? 어?
클러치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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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 무적이 아닌데? 기다려봐.
절약왕.
뭐, 놀래라! 놀래라, 씨! 뭐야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30초 남았.
와! 오!
한심하게.
절약왕 달성.
일로 와.
여기까지. 절약왕.
구독! 구독! 구독!